어찌되었든 98번에 이러면 99번도 사실 어렵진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아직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도 질문하게 했는지 99번 보겠습니다. 99번 문제를 보니까 과연 세로 길이 잘 직사각형 했는지도 점검하시고요. 틀린 분들은 내가 하라고 했잖아? 그지? 과연 했을까? 보자고. 얘는 fx가 빨간색 그림인가 봐. fx가 1,1이랑 2,2를 지나간대. 좀 크게 그려야겠다. 뭐 이런 그래프래. 그리고 y는 x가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gx가 대충 요렇게 그려지나 봐. 일단 알겠어. 근데 문제에서 어딜 구하라 했냐면은 여기 이쪽 나뭇잎이랑 여기는 그냥 이걸 구하라고 했어. 뭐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구할까 고민을 잠깐 해볼 수도 있는데 A 부분 넓이가 좀 짜증은 나. 솔직히 말하면 A 부분 넓이가 여기가 좀 짜증은 나. 왜냐면은 A 부분 보니까 이래. 내가 여기를 이렇게 딱 쳐봤어. 자, 봐봐. 아니, 내가 지금 직사각형 하나를 그려보니까 봐봐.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이 점을 기준으로 여기는 직사각형 그리면은 그냥 직선이 y값이야. 근데 여기를 직사각형 그리면은 여기는 직선 빼기 곡선이야. 그치? 귀찮네? 이런 게 이제 늘 그리다 보면 좀 뭔가 그림이 이상하면 직사각형 두 개마다 그려보자. 솔직히 말해보자. 직사각형 안 그려도 돼. 그냥 세로선만 쳐봐도 이상하다는 걸 알아. 그럼 벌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이 문제를 보니까 이건 알았어. 이건 알았는데 문제에서 이걸 안 알려주는 거야. 여기가 얼마인지를. 고민을 하는 거지. 아, 여기를 어떻게 구할까? 여기를 어떻게 구할까? 잠깐만요. 고민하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봅시다. 아, fx 그래프를 일단 줬네요. Fx가 ax제곱 플러스 b라고요? 근데 fx 이미 구할 수 있잖아요. 그쵸? 왜 구할 수 있죠? Fx 1,1, 2,2 지난대요. 이걸로 ab 구해야죠. 뭐. 그냥 전형한 문제였네요. 아쉽네요. 자, 1,1 지나니까 a 더하기 b는 1이야. 2,2 지나니까 4a 더하기 b는 2야. 겠죠? 그쵸? 그래서 ab 연립하면은 a는 3분의 1이야. 예, b는 얼마야? 3분의 2야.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썩 재밌진 않았네요. 자, 그럼 이 점 얼마냐고? 이 점 사실 구한 거야. 어떻게 구했어? 아니, 원래 2차 함수가 0,3분의 2를 지나가잖아. 그럼 역함수도 3분의 2,0을 지나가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걸 내가 이미 알게 된 거지. 아, 근데 문제가 좀 약간 재미가 없는데? 기다려봐. 나라면 이렇게 쉽게 풀게. 잘 들어봐.
여기 이 부분은 넓이 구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 왜? y는 x에서 2차 함수를 빼면 돼. 1부터 2까지, 그치? 그치. 여기는 뭐 그런 다음에 두 배 하면 되잖아. 여기 위에 부분, 그치? 여기 부분 나는 이렇게 스마트하게 구할 거야. 아이. 봐봐. 최대한 계산을 덜하는 쪽으로 생각해보면은 이래. 여기 부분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봐봐. y는 x에서 아, 미안. 그러니까 fx, 이게 fx 그래프죠? Fx 그래프에서 아, y는 x 거 빼면 다 이게 세로 길이 다 이거다, 그치? 0부터 1까지 fx에서 y는 x 빼면 되겠다. 그거 두 배 하면 되겠다. 이것도 쉽네? 난 좀 다른 방법 해볼게. 잘 들어. 뭐냐면은 이거야. 한 가지 설명했다. 2차 함수에서 y는 x를 뺀 게 세로 길이니까 그거 0부터 1까지. 그런 다음에 두 배. 찬음아, 내가 방금 구한 건 여기만 구한 거니까. 됐어?
네.
봐봐. 야, 나 0부터 1까지 fx 그냥 적분할래. 아, 몰라. 0부터 1까지 fx 그냥 적분할래. 그러면 이 넓이가 나오겠네. 파란색 넓이. 여기서 딱 내려가. 그치? 그치? 근데 봐봐. 그거를, 아, 이 넓이는 얼마야? 이 넓이? 이 넓이는 1이네? 여기 1,1이니까 정사각형 1이네? 1에서 이거를 뺄게. 그럼 얼만큼만 남아? 요만큼이 남네? 그지? 근데 봐봐. 요만큼이 여기랑 똑같이 생겼을 거 아니야? 어차피 대칭이니까. 내가 별 모양을 구한 다음에 다시 1에서 별 모양 두 개 빼면 여기 나오겠다. 그치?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네? 내 맘대로 하는 거니까. 그치? 편한 방법은 니네가 선택하는데, 근데 이럴 수 있지. 쌤 방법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별을 구한 다음에 또 1에서 별 두 개 빼야 되잖아요. 저는 차라리 처음부터 fx에서 y는 x를 뺀 다음에, y는 x를 뺀 다음에, 그래서 이 넓이를 그냥 바로 구한 다음에 전 그거 두 배 할래요 라고 해도 예쁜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선택은 니네가. 이거 더하기 이번엔 여긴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이 부분은 integral 1부터 2까지 x에서, 위에가 x잖아요. 위에가 x. x에서 fx 뺄게요. 자, 그리고 적분할게요. 1부터 2까지. 그럼 여기 밑에 남은 1 나왔죠? 그거 두 배 할게요 라고 해도 되겠네요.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쵸? 근데 역함수 문제는 항상 실수가 나오기도 하고 계산이 복잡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꼭 그리시고 차분하게 접근하세요. 아시겠죠? 역함수 문제는 제가 봤을 때 2등급짜리 애들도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난이도는 어렵지 않거든요. 애들 다 이해하거든요. 문제는 시험장에서 뭔가 마음이 급한지 잘 못 풀더라고요.
이걸 넘어서면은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문제는 1402번, 3번, 4번, 5번, 6번. 네. 2, 3, 4, 5, 6번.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네, 아니, 1401번 베이직 빼곤, 아니, 뭐야, 1402번도 베이직인데? 잠깐만, 몇 시야? 잠깐 쉴게요. 네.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선생님, 저 여기 숙제를 안 해서 하고 들으면
네? 네. 아, 하고 영상을 본다고요? 아, 네, 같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네.
네네. 같이 들어보시는 게, 답만 체크하지 마시고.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하연아. 너의 마음도 이해하지만.